예, 그러나 이게 모든 수행의 호흡은 뭐, 이건 뭐, 이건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거고, 그 다음에 호흡을, 이제 호흡을 하는 이유는 이제 의식 조절 또는 호흡이 기본이기 때문에 인체에. 그래서 호흡은 어떤 수행이든 다 따라 붙는데, 호흡을 잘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수행을 잘하기 위해서는 세포를 관리를 잘 해줘야 되고, 어, 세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익혀둬야 되는데, 먼저 이 호흡 수행하는 사람이 딱 지켜야 될 몇 가지가 있어요. 인체에 대해서. 먼저 호흡을 충분히 하기 위해서 이제 이론적인 거, 이거는 내가 누차 얘기했으니까 그거 익히시고, 그 다음 지금 여러분 하고 있는 이거 기도 흉부 확장 수련, 이거 근육이 없으면 무용지물이에요. 앉아서 호흡만 하면 될 듯 하지만 모두 실패 봐요. 그러니까 많은 수행자들이 앉아서 호흡으로 다 도를 이룰, 이룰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하지만 아직 그런 수행자들은 호흡의 원리를 모른 채 무한정 앉아서 세월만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호흡이 잘 되기 위해서는, 수행을 잘하기 위해서는 몸을 가지고 수행하기 때문에 몸을 가지고 수행을 통해서 도를 얻어야 하기 때문에 먼저 몸을 알아야 돼. 그러니까 몸은 뭡니까? 세포로 구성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세포를 잘 알아야 수행을 할 수 있고, 어, 수행을 이제 하려면 세포가 원하는 것도 공급을 해줘야 되는데, 첫째, 이 옛부터 수행자들은, 스님네들은, 수행자들은 고기 먹으면 안 돼 라는 게 딱 머리에 인식이 돼 있어요. 석가모니 부처님은 살생하지 마라 했지 고기 먹지 마라 소리 안 했어요. 만약에 고기 먹지 마라, 도를 틀려면 고기 먹지 마라 했다 하면 나도 이 수행을 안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호흡을 잘 하게 만들려면, 몸, 도를 얻으려면 세포를 알아야 하는데, 세포가 좋아하는 단백질을 공급을 차단시켜라. 그래야만 도를 얻을 수 있다. 이래버렸다면 아마 석가모니 부처님은 깨달은 자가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서 살생하지 마라 했지 고기 먹지 마라 소리는 안 했다는 사실 명심하시고, 고기는 왜 꼭 먹어야 하는가? 석가모니 부처님 육 년 고행 끝에 내려와서 다섯 비구하고 헤어질 그 무렵에 목욕, 목욕 재개하고 유미죽을 얻어먹는데, 그 유미죽이 아주 고, 고단백질이에요. 그리고 민무늬 근육 이완제가 들어있어요. 아르기닌이 들어있어요. 그거 다 근육 만드는 데 필요한 영양분이에요. 근데 그것을 드시고 비로소 몸을 회복하셨다는 사실을 누구 잊지 마시고, 그러니까 수행자한테서는 오히려 비수행자보다 단백질 공급이 더 중요하다는 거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 역시도 단백질 공급이 떨어진 상태에서, 고갈된 상태에서 운-, 수행을 몰아치니까, 운동하면서 몰아치니까 몸이 허물어집니다. 그렇게 해서 허물어진 것이 몇 차례 허물어져요. 그래서 단백질 공급이 굉장히 소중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 늘 식탁을, 음식을 단백질 위주로 드시고, 요즘 왜 암 환자들도 단백질 많이 먹으라고 막 권유하잖아요. 이제 단백질의 중요성을 알았다는 얘기예요. 인체를 지탱하는 건 단백질이라는 거예요. 물론 뭐 골고루 먹어야 하겠지만, 그래서 단백질 먹으려고 고기를 매일 잡아 먹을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 이 표를 내가 왜 들고 왔느냐면, 음, 단백질을 위주로 식사를 하고 많이 공급을 해주고 운동을 해줘야 이 근육이 형성돼서 호흡근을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거, 이거 잊지 마시고 단백질 공급 많이 하시고, 이번에 여러분한테 내가 공급해 준 그, 저, 청국장 가루 또는 청국장 콩, 요거를 식품 영양소에 보냈었어. 내가 보내서 검사를 해본 거야. 이 콩에는 원래 단백질 많이 들어있잖아. 도대체 얼마나 들어있는가 하고 그걸 가져와서 그 식품영양연구원에 보내서 그 단백질이 얼마나 공급 들어있는, 함유되어 있는지를 조사 좀 검사해달라고 보냈더니 무려 삼, 백, 백 그램 속에, 이 백 그램 속에 단백질이 삼십칠 그램이 들어있어요. 이건 어떤 수치냐면, 근데 뭐가 내 기억이 지금 삼십칠 그램 맞을 거다.
삼십칠
맞지? 삼십칠 그램 들어있는데, 그게 얼마나 많이 들어있는 함량이냐면, 여기 보세요. 어, 여기 또 있네. 응, 여기 맞다. 여기 있다. 응, 응. 요거 보세요. 어, 요건 다시 편집해가지고 넣기라고. 모링가 청국장 가루가 삼십칠 점 이 그램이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백 그램 속에 삼십칠 점 이 그램이 단백질이라는 거예요. 얼마만큼 많이 들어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콩은 뭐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얘기들 하는데, 근데 소고기가 얼마나 들어있느냐면, 소고기, 뭐 부위별로 다 다르겠지만, 소고기가 이십육 그램 들어있어. 우리보다 훨씬, 이 청국장보다 훨씬 아래야. 그 다음에, 이거 돼지고기. 돼지고기는 이십일 점 일 그램이 들어있어. 그 다음에 닭가슴살, 이거 운동 선수들 많이 먹는 닭가슴살. 그것이 이십삼 그램 들어있어. 그럼 결국 그 어떤 육류보다도 우리 청국장 가루가 월등하게 들어있다는 거야. 삼십칠 점 이, 외, 외우세요. 삼십칠 점 이 그램. 근데 인간이 하루에 먹어야 될 기준치가 있어요. 단백질 먹어야 돼. 특히 운동선수들은 더 먹어야 되겠지만, 일일 기준치가 육십팔 그램을 먹어야 돼. 아니, 소고기 같은 경우는 사십칠 그램 먹어야 되고, 매일 먹을 수 있나? 돼지고기는 삼십팔 그램을 먹어야 되고, 닭가슴살은 사십이 그램을 먹어야 돼. 근데 이걸 어떻게 매일 먹어? 그렇게 먹어줘야 몸을 지탱을 하는데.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 어떤 얼마나 먹어야 돼? 소고기 사십칠 그램 먹으려면 백 그램, 백 그램 속에 이십육 그램 들어있으니까. 그지? 그러면 사십육 그램 먹으면 이백 그램을 먹어야 된다는 얘기잖아. 이백 그램. 그 이백 그램 어떻게 매일 그렇게 먹냐고. 그래서, 이, 이, 뭐, 이 뒤에 보면 뭐, 아, 이게 모링가에 대한 이게 성분인데, 이거는, 이거보다 오늘은 중점적으로 단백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서 청국장 그 콩알 있잖아요. 콩알. 팝콩. 요거 계속 뭐, 뭘 하면서도 계속 군것질 하세요. 군것질로. 군것질 손에 주머니에 넣고 다니면서 군것질만 이렇게 먹어줘도 하루 단백질 공급량은 소화를 다 시켜. 흡수 다 해. 그 몇 그램만 먹으면 된다고? 기준치가 소고기 같은 경우는 사십칠 그램이니까 요만큼만 주머니 넣고 다니면서 먹고 나머지는 음식으로 다 또 보충하잖아. 그러니까 팝콩을 거의, 거의 간식으로 넣고 다니면서 먹으면 단백질 흡수는 다 할 수 있다. 이게 이제 증명이 됐고. 이거 단백, 이거 저 팝콘 먹으면 또 방구 잘 끼고 소화 잘 돼. 그 실험 경험하셨지? 체험했지? 예. 특히 나이가 먹을수록 장 기능이, 배설 기능이 별로 안 좋거든. 근데 흡수가 잘 되고 가스 잘 빠져나가니까 특히 호흡 수행하는 사람들은 이 방귀가 가스가 쭉쭉 빠져나가면 공간을 비워주니까 호흡이 깊어지고, 호흡이 깊어지니까 산소가 많이 유입되고, 그래서 일석삼조야, 이 청국장 가루가. 그래서 늘 빼놓지 말고 드시고, 이걸 내가 보여줘야 진, 진짜냐 가짜냐 이럴까봐, 진짜 그렇게 많이 들어서 그럴까봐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맨 아랫부분.
이게 경북 바이오 산업연구원에서 조사를 한 거거든요. 이거 의뢰해가지고 온 건데, 여기 보면 단백질, 제일 아래쪽에 단백질, 뭐 백 그램당 삼십칠 점 이.
확인된 거니까 내가 그냥 없는 말을 지어내는 게 아니라 정말 우리 청국장 가루에 삼십칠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더라는 거, 그리고 요걸 많이 드시면서 운동을 하면 호흡근 단련시키는데 아주 효과적이다 하는 걸 참고하셔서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국제과학명상센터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